안녕하세요. 첫 단어부터 파악하는 영어 사용 전략 첫 단형의 튜터 에스비입니다. 오늘은 영어를 쉽게 즐기면서 하기 위해서 꼭 바꿔야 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면 대체적으로 영어 문장을 우리말 해석으로 바꾸는 것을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단어도 암기하고 문법 지식도 암기하고 그렇게 해서 그 내용을 가지고 영어 문장을 우리말 해석으로 적절하게 바꾸는 것을 위주로 공부를 하죠. 어쩔 수 없이 당연한 방법입니다. 시험 공부도 그렇고 영어 회화 공부도 마찬가지 방식을 사용하죠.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우리말 상황을 영어로 바꿔야 될 때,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영어를 실제로 사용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어를 사용한다라는 것은 한국어적인 사고방식을 사용한다는 것이고 영어를 사용한다는 것은 영어적인 사고방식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국어적인 사고방식으로 영어 단어를 나열을 해서는 문장이 만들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또한 가장 큰 차이점이 있죠. 모든 언어는 대체적으로 주어로 시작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주어 다음에 우리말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나 부사어들이 먼저 따라서 나오는 것이죠. 근데 영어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가장 근본적인 바꿔야 되는 이유이죠. 그리고 두 번째 결정적으로 영어 문장을 이해하고 만들기가 어려운 이유는 덧붙여서 추가 설명한다라는 사고방식으로 전환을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 문장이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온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어와 동사를 하나의 세트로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주어 동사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것이죠. 명동은 주말마다 사람들로 북적거린다 라고 했을 때 주어를 명동으로 삼으면 명동 is crowded 이렇게 바로 주어 동사 형태로 덩어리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뒤에는 목적어나 부사어가 따라 나오는 것이죠. With people, 사람들로, on weekends, 주말마다. I like, 나는 좋아한다. Looking around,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는 것을. With my friends, 친구들과 함께. 이런 식으로 동사 뒷부분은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나 부사어들이 설명하는 형식으로 따라서 나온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주어 동사를 하나의 덩어리 개념으로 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딱 막히는 순간이 다가옵니다. 그 순간이 바로 관계대명사라는 것을 배우면서 영어의 흐름이 완전히 뒤엉켜버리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Tom is the man and he lives next door. 탐이 그 남자이고 그리고 그는 옆집에 산다 라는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바꿨을 때 접속사와 대명사를 관계대명사라는 걸 사용해서 뒤에서 꾸며주는 형태다 라고 해서 배우죠. 그리고 탐이 옆집에 사는 그 남자다 이렇게 해서 해석을 공부를 합니다. 여기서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말은 명사를 앞에서만 꾸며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영어 문장이 쭉 이어서 내려가는 설명하는 방식이라는 그러한 사고방식을 완전히 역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공부한 모든 내용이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뿐만이 아니라 영어 문장이 명사를 뒤에서 설명해주는 형식이라는 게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다음 예문에서처럼 현재분사나 과거분사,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관계부사까지 다양한 형태들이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고 설명해준다라고 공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해석을 할 때는
우리에게 미소 짓고 있는 있는 저 남자를 봐라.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문장의 순서가 다 엉켜버리죠. 그 상황을 영어로 표현하려고 하면 억지로 외워서 짧은 문장은 할 수 있지만 한 줄 이상 두 줄 넘어가게 되면 듣는 것도 어려워지고 말하기는 더군다나 더 어렵게 되겠죠. 왜냐하면 문장을 다 듣고 나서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어는 즉각 반응이 돼야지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영어는 덧붙여서 추가 설명하는 구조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각인을 하는 것입니다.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 덩어리로 시작을 하고 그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 부사어들이 덧붙여서 추가 설명되어 나가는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 번 예문에서 look, 봐라 이런 얘기죠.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At that man, 저 남자를 smiling at us, 우리에게 웃고 있는, 이렇게 해서 이어서 나가면 됩니다. 근데 해석이 뭐뭐이다, 뭐뭐이었다, 이었습니까? 이렇게 우리말의 종결어미로 해석이 마무리되질 않으니까 뭔가 부족한 듯한 느낌이 들고 완성이 안 된 느낌이 들죠. 그렇지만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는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말 해석이라는 것 자체가 영어를 잘하는 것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방 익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도 the book, 그 책은 written in Chinese, 한자로 쓰여져 있고 is difficult, 어렵다라는 얘기죠. To read, 읽기가 처음에만 익숙하지 않을 뿐이지 점점 시간이 가면 바로바로 익숙하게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세 번째는 I have done, 나는 다 했다. All, 모든 것을 I have to do, 내가 해야 할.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덧붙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도 I don't wanna see, 나는 보고 싶지 않다. A world, 어떤 세상을. Where, 관계부사이죠. 그러면 그리고 거기서 people are struggling, 사람들은 투쟁을 한다. And stepping, 그리고 짓밟고 있다는 얘기죠. All over each other, 서로 서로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 덩어리로 시작을 하고 동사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 부사어가 따라 나옵니다. 또한 명사를 뒷부분에서 설명하는 어구들이 덧붙여서 추가 설명된다 라는 방식으로 두 가지 근본적인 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변화시키면 그 다음부터는 영어 공부가 훨씬 쉬워지겠죠. 짧은 문장을 공부하든 긴 문장을 공부하든 어떤 형태의 영어 문장을 공부해도 자연스럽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즉 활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다음 문장은 나폴레온 힐의 저서에 나온 표현입니다. Andrew Carnegie was, Andrew Carnegie는 이었다. The man, 그 남자이었다란 얘기죠. 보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Who led me, 주격 관계대명사이죠. 그리고 그는 나를 이끌었다. To formulate, 공식화하도록 my definite major purpose, 나의 명확한 주된 목적을. 그 다음에 콜론은 접속사를 대신하는 기호이죠. 즉 다시 말해서 assembling and publicizing, 종합하고 공론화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공론화한다는 얘기는 대중에게 널리 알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The principles, 그 원리들을 by which, 그리고 그 원리에 의해서 great individuals achieve, 위대한 개인들은 성취한다. Enduring success, 지속적인 성공을. 그래서 그 원리들을 종합해서 대중들에게 널리 알리도록 하는 목표를 가지도록 만들었다라는 내용을 설명한 문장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어 문장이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고 그 뒤에 이어서 덧붙여 나가는 설명을 이어나가는 방식으로 문장이 길게 늘어진다 라는 방식을 계속 적용하게 되면 짧은 문장이든 긴 문장이든 자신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곧 만들어질 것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